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른바 AI 패권 전쟁의 시대입니다. 아, 우리는 이 AI 패권 전쟁에서 뭐 미국이 승리할지 중국이 승리할지 혹은 그 다른 어떤 어, 결과물로 우리는 앞에 어, 마주하게 될지 아, 명확히 그 그림을 그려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AI 패권 전쟁의 저자 이시한 교수님 모셔서 대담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출연해 주셨는데 네, 소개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그, 그러네요. 오랜만에 왔는데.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비즈니스 테크 인문 쪽으로 글을 쓰고 있는 작가 이시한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참고로 이시한 교수님 이십 대 아니십니다.
예.
네, 네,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오자마자 나이 공격이라니. 네. 아, 근데 여기 그 저번에 한번 왔었다가 거의 한 일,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졌네요.
네, 네, 네,
건물도 그렇고 이 촬영 장비부터 시작해서 발전이 그 눈으로 확 느껴지네요.
네, 네, 네. 그런 이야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바로 <laughs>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AI 패권 전쟁의 시대예요.
음.
제가 구체적인 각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냥 총론적으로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AI 패권 전쟁의 시대다라고 얘기했을 때 부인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총론적으로 이 전쟁 어떤 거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어, 선수를 잡기 위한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거의 모든 분야에 다 들어가잖아요.
네.
그 모든 가전제품부터 여기 다 들어가는데, 또 하나 군사부터 그 모든 것에 다 들어가는데, 지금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약간 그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네.
좀 챗지피티 그러니까 뭐 챗지피티를 잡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그 헷갈리잖아요.
네.
그 엘엘엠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그럼요.
Large Language Model.
예. 예.
그게 이제 우리가 챗지피티를 이야기할 땐 엘엘엠을 이야기할 때도 있고 챗봇을 이야기할 때도 있어요.
네.
요게 약간 헷갈려서 그런데 우리가 얘기하는 에이아이는 엘엘엠입니다.
네.
그러니까 얘가 두뇌예요. 그러니까 이 언어를 가지고 막 해가지고 생각을 하는 두뇌인데 얘를 가지고 있고 얘의 입이 챗지피티인 거예요. 그러면 사실 다른 뭐 가전제품도 얘한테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뭐 그림을 만들어주네, 영상을 만들어주네도 이 엘엘엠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이런 그림을 만들어줘 그러면 엘엘엠에 들어가서 얘가 막 생각을 하고, 아, 이런 그림을 원하는구나 알고서 다시 그림 만들어주는 애한테 이런 거를 원한대, 이걸 그 출력해 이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엘엘엠을 잡고 있으면 거의 모든 것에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이제 가전제품이 연결될 수도 있고 우리 집 로봇 청소에 연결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잡고 있으면 그러면 사실 그냥 이용 기업 입장에서는 이용자만 봐도 한 번 얘를 이용하는데 뭐 영 점 영영영일 원을 내라. 그래도 전 세계에서 십억 명이 이것을 하루에 천 번씩 사용한다. 그러면 이 들어오는 그냥 들어오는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또 하나는 이걸 가지고서 내가 왔다 갔다 했을 때 이거를 좀 조작할 수 있다?
네.
라고 한다면 다른 나라에서 이걸 가지고 사용하는데 거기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핵폭탄보다도 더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그러면 그 엘엘엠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 이 엘엘엠이 현재는 미국밖에 없었는데 거의 중국이 딥시크라는 걸 내면서 그 딥시크가 어, 그 약간 좀 지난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데 딥시크의 의의는 뭐냐면 우리도 할 수 있다.
네.
적은 비용으로 할 수 있다. 미국이 이걸 하려면 큰 돈을 들여야 되고 이게 엄청난 기술이 필요해 라는 식으로 자꾸 접근했는데 중국이 어 요렇게 해도 되는데 이 뒤에 이제 개구멍이 있어서 여기로 들어가도 돼 이런 걸 보여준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 다른 나라들도 어 이거 좀 우리도 할 수 있겠는데? 어, 예를 들어 딥시크가 발표되고 어, 엔비디아가 폭락을 했잖아요.
네.
그날 네이버가 올랐어요.
예.
네이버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예.
왜 올랐을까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딥시크를 보니까 네이버 같은 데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AI 패권 전쟁은 사실은 이게 뭐 스푸트니크 모먼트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엔 사라예보 모먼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라예보가 거기서 이제 그 암살이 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진 그 장소거든요.
네.
AI 경쟁에서 AI 전쟁이 되는 딥시크가 그런 신호탄이었던 거죠.
좋습니다.
네.
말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우리 채널에서 이제 여러분들 엘엘엠이라는 이 표현 자체를 낯설지 않고 익숙한 언어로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네. 네. 음, 음.
이제 AI 시대, AI 패권 전쟁의 시대라고 표현해 본다면 사실은 명확히 얘기하면 LLM 패권 전쟁의 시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핵폭탄보다 더 무서운 게 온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이어서 이 딥시크가 가져온 그 시장에 미치는 그 어떤 의미는 AI 경쟁이 아니라 이제 AI 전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AI 전쟁, AI 패권 전쟁 이 시대에 전 세계가 왜 다 뛰어들고 있는지, 이, 이 전쟁에 왜 뛰어들고 있는지, 특히 미국과 중국 간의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한국은 어떤 모습인지 좀 안타깝지만, 그리고 또 다른 여러 나라들도 이 영역에서 아, 뒤지면 안 된다 어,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이유.
어 일단 어 몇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왜 이러냐면 이걸 뭐 잡은 사 잡은 나라들은 뭐 우리가 전체적인 패권을 잡는다, 전 세계 패권을 잡는다 이런 걸로 경쟁하는 건 미국과 중국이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아무리 그래도 미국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런데도 왜 뭐 프랑스도 발표하고 한국도 뭐 한다고 그러고 자꾸 이러는가라고 했을 때 저는 이거 역시 이제 핵무기랑 같이 봐야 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인정되는 국가가 다섯 개 있어요.
네.
그게 아마 미국, 옛날에 소련이었으니까 러시아, 중국, 그리고 프랑스, 영국 이럴 거예요.
네.
그 나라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핵무기 확산 금지 조약 협약 같은 게 있잖아요.
뭘까요? 네.
그 협약이 이루어지기 전에 핵폭탄 실험을 했던 나라들이요. 그러니까 야, 우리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말자라고 약속하기 전에 이미 가지고 있던 나라들이요.
네.
그러니까 얘네는 어쩔 수 없죠.
갖고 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네요.
예, 예.
네.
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니네는 인정할게. 이 다음부터는 하지 말자 이런 거거든요.
네.
지금 에이아이를 보면 어, 좀 섬뜩하기도 하고 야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드니까 전 세계적으로 모여서 하지 말자라는 얘기도 나오기도 했다가 아 그래도 우리가 경쟁을 해야지 하면서 뭐 이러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가 뭔가 무슨 큰 사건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이 협약이 성립될 수도 있어요. 그럼 그 전에 엘엘엠을 가진 나라들과 그렇지 않은 나라들의 어떤 경계선이 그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전 세계가 야 이건 안 되겠다, 우리 하지 말자, 우리 좀 천천히 가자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 그럼 내가 확실하게 엘엘엠을 가진 나라 안으로 들어가야 그게 인정된다라는 측면에서 먼저 빨리 이 결승선 안으로 들어가려는 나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와, 이거 좀 무섭네요.
네.
말씀 주시니까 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간단한 일이 아니라 좀 무섭게 작용되고요.
음. 네.
괜히 무서운 게 아니라 핵폭탄도 그 핵 위협을 그 나라마다 다 핵을 갖고 있으면 그 우리 지구상에 좀 위험한 일이 나타난다라는 그 어떤 근거하에 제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아요.
가진 나라들이.
네네.
근데 역시 에이아이도 어찌 보면 다른 표현으로 해본다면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는 군사 안보적으로도 위험해 라고 근거를 내세워서 이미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제재 조치를 가하는 이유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군사 안보적으로 이것은 위협을 가져간다, 가져온다.
네네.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활용하는 이 AI 우리 방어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에이치비엠 주지 마라, 뭐 화웨이 규제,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에이아이의 어떤 지금은 이제 globally 같이 에이아이를 만들어 나가는데 에이아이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value chain을 뜯어보면 그 안에는 일본도 있고 한국도 있고 다 있, 대만도 있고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네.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독자적으로 가능한 나라들이 몇 개 생겨나면 그거 군사안보적으로 위험하니까 제재할 경계선 그럴 수 있다.
네. 그쵸. 그쵸.
저 굉장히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게 있는데 왜 이 선진국들이 난리냐라고 한다면 선진국들은 카르텔이 있어요.
네.
한번 선진국으로 올라가면 사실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올라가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선진국들의 경계입니다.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야 우리 니네는 하면 안 돼. 뭐 공격할 거야. 그러진 않거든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예를 들어 환경 문제를 갖고 오죠. 뭐 탄소 배출을 하면 안 돼. 나라마다 이 정도밖에 안 돼. 하는 식으로. 그러면 어, 선진국들은 이미 공장이 없잖아요, 거기에. 그리고 그 하는 것도 그 매, 매연을 많이 하는 그런 공장이라기보다는 뭔가 첨단 공장들인 거잖아요.
네.
그 실제로 개발도상국이 제조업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공장들을 하기에는 탄소 배출량이나 이런 게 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더 성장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탄소 배출권을 사고 팔고 하는데 선진국들은 기업들이 돈이 많으니까 필요하면 사지. 그런데 그 개발도상국 입장에서 그게 굉장히 큰 돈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 환경을 지키자라는 좋은 명분으로 말하자면 개발도상국인 후진국이 발전하는 걸 좀 막는 그런 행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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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데 사실 이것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그 그 부분에 대한 그 고민도 많이 있었거든요, 당시에.
네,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쉽게 말하면 이거죠. 신흥국들 입장에서는 아니 니네 선진국들은 그동안에 제조업을 통해서 그렇게 경제 규모 마, 만들어 놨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부터 제조업으로 나라를 이제 개도국에서 중진국으로 도약하려고 하는 중인데 또 이 지금 왜 이 순간에 너네들은 다 서비스업 체제로 가고 기술 중심으로 가고 나서 왜 지금 뭐 기후 문제를 문제 삼고 더 이상 우리를 제약하고 있느냐 이런 논의가 많이 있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여러 워, 뭐 아까 말씀하셨던 핵폭탄도 그렇고 또 이 탄소 배출권에 대한 제한 뭐 이런 이런 것도 이런 기후 변화 대응과 관련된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영역을 놓고 봐도 그런 어떤 하나의 수단으로서 어, 삼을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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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I 카르텔.
그렇죠. AI 카르텔을 만들어서 여기에 들어오지 못하면 사실은 이렇게 기득권층을 그냥 형성해 버릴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럼 지금 우리가 기득권층의 안에 들어가면은 괜찮은 거예요.
네.
근데 그 밖에 빠져버리면 점점점 이 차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어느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전 세계적, 전 세계적으로 나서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주요 강국들이 AI 카르텔을 만드는 그런 국면일 수 있다라는 의견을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카르텔을 같이 만들어 나가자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패권 전쟁에서 뒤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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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각 나라마다 지금 저도 그런 부분들 면밀히 주시는 하고 있는데 AI 패권에서 뒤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전략들을 다 마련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적인 것이 미국은 또 미국대로 AI 인프라 스타게이트를 어, 구성, 성공적으로 끝날지 여부를 떠나서 그 스타게이트를 통해서 인프라를 확실히 구축하겠다.
음, 음. <laughs> 네. 음.
역시 중국도 우리 나름대로의 어, 스타게이트, 중국판 스타게이트 만들겠다.
네네. 네.
이런 움직임인데, 자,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런 AI 전략, 전쟁.
어, 일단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야 스타게이트 뭐 오천억 달러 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퍼부어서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마, 함부로 따라하지 마, 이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돈과 기술을 퍼붓고 실제로 제일 앞서가는 거니까 그 현재 그대로 가고 있는 거죠.
네.
딥시크가 나왔다라고 하지만 그다음에 바로 일론 머스크가 그록 쓰리를 발표하면서 우리 에이치 백 그 이십만 개 썼다. 그게 한 사, 오천만 원 하거든요, 대당.
네.
그러면 이 에이치 백 이십, 이십만 개 썼다라는 얘기는 이거 하는데 한 십조 정도 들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차이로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그거를 어, 사업자 등록을 하고 AI, 엑스에이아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록 쓰리가 나온 게 지금 이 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이 돈이 퍼부어지면 충분히 이럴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은 계속 이런 전략이고 중국은 사실은 그 오 개년 계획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까지 계속 어떤 그 발전하는 계획들이 있잖아요.
네.
그 가운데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간 건데 일단 중국은 중, 미국을 잘 따라가요.
네.
얘네들이 했던 거를 바로 따라갔다가 거기서 뭔가 좀 다른 방법 없을까 해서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방향으로 하는데 그것들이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하고 있고 또 하나 오픈소스 전략으로 어, 니네가 했으면 얘네한테도 공개해, 얘네도 공개해서 서로 막 공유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무섭게 따라오는 거거든요.
네.
이런 전략이라면 다른 나라들, 이건 지금 잘 알려진 전략들이죠. 근데 다른 나라들 했을 때 일단 중동이 있습니다.
예.
음. 중동은 전형적으로 그 축구 같은 전략이에요. 이 중동 축구가 사실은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호날두 데려오고 메시 데려오려고 그러고 막 그 다 데려오고 심지어 손흥민한테도 막 그러는 것들이 결과적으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 스타들을 데려와가지고 전 세계 주목을 끌고 그러면서 약간 좀 이미지 세탁 비슷하게 문화적으로 뭐 그런 것들을 끌고 가려는 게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여기도 똑같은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직접 개발한다라기보단 하청을 줘가지고 LLM을 엿다 만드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뭐 사우디나 유에이이가 이제 그런데 하청업체가 이제 구글 같은 데인 거죠.
네.
<laughs> 구글 직접 와 해가지고 여기서 우리 걸 만들어줘. 돈은 많이 줄게 하는 식으로 해서 자기 걸 만들려고 하는 그런 단계예요.
네. 네.
근데 여기서 같이 하면 좋은 게 구글이나 이런 업체 같이 하면 좋은 게 일단 전력이 풍부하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돈이 풍부하니까 데이터 센터도 한번 지으면 크게 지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계속 그 에너지는 문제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하드웨어적으로 이걸 지원하는 것들이 너무 빵빵하다 보니까 구글도 뭐 들어갈 만해 라고 하면서 지금 그런 전략들, 그러니까 돈으로 승부 보는 전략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이 이제 문제인데 유럽이 원래 그 이유 시장이요.
네.
미국 다음 시장이잖아요. 이유를 다 합치면. 그러니까 엄청 큰 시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이나 중국 입장에서 포기할 수는 없는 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미국과 중국이 앞서가니까 유럽은 어떤 걸 했냐면 음 그래 그럼 니네 가. 난 이렇게 갈게. 뭐 규제 같은 거 빵빵하게 하고 여기 들어와서 장사하려면 이런 걸 지켜라 하는 식으로 규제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 들어오려면 아 저런 것까지 해야 돼? 라고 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포기할 수 없는 시장이니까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딥시크 같은 게 나오면서 유럽도 약간 어? 야 이거 미국이나 얘네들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도 가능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프랑스가 미스트랄 AI 같은 것들을 공개하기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야 그러면 벌써부터 그러지 말고 우리 걸 한번 해볼까? 이런 개념으로 이번에 파리에 모여서 AI 협약을 했을 때 규제보다는 우리가 성장을 하겠다라고 유럽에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일단에서 유럽은 규제해가지고 우리 거를 지키자. 그러니까 패권을 경쟁하기보다는 주권을 수호하겠다 이런 개념이 좀 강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그래도 우리도 한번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까지는 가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아마 왜냐하면 유럽은 각자 각자 존재하기 때문에 프랑스가 이렇게 갔다고 해서 다른 나라들이 우와 너무 좋아 우리도 갈래 그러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가다 보면 요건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역시 주권 수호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뭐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럽을 중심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긴 해요.
네.
그래서 유럽은 아마 그런 한계가 있다. 하지만 어쨌든 어, 유럽조차도 지금 패권 경쟁에 뛰어드는 상태긴 하다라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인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인도는 제가 보기엔 차세대나 아니면 차차세대의 패권 경쟁에선 유리할 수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소비하는 그 인구들이 있고 그리고 제일 조, 제일 인도의 핵심은 인재입니다.
네.
엄청난 인재들이 지금 인도에 모여 있으니까 사실 뭐 글로벌 기업들의 씨이오도 인도 사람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도는 인재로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laughs> 주목하는 건 중국이 사실 한 이 년 전에 챗지피티가 처음 나오고 그랬을 때 한국이랑 비슷했어요. 어떤 AI 수준이.
네.
근데 지금 이 년 만에 확 차이가 난 것 중에 하나가 뭐 많은 것들을 도와준 것도 있지만 데이터를 좀 자유롭게 쓴 게 있거든요.
그렇죠.
예, 한국 데이, 한국은 좀 이렇게 요거밖에 못했는데 중국은 데이터를 좀 자유롭게 별의별 데이터를 다 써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네. 네.
그 인권이 좀 이렇게 의식이 낮았을 때 그게 가능한데 인도가 그래서 데이터를 쓰기가 좋아요.
어.
예, 그렇죠.
인도도 중국과 좀 유사한 측면들이 있다.
약간 유사한 측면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인구는 많고 그 데이터를 막 쓸 수 있고 앞으로는 AI 경쟁이 됐을 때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비슷해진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이게 올라갔을 때 한 일, 이 년 있다가 기술은 거의 비슷해요.
음.
그럼 여기 핵심의 경쟁력은 데이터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 데이터를 마음대로 많이 쓸 수 있는 게 인도일 수 있다. 그 인재도 있다. 그런 면에서 인도는 차세대나 차차세대의 패권 경쟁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AI 경쟁의 시대가 아니고 전쟁의 시대로 어, 접어들었고 그 안에서 좀 두드러지는 각 국가들의 AI 어, 경쟁 전략이 좀 달, 달리 포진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 특히 말씀 주셨던 것 중에 한 가지 어, 와닿는 것이 유럽은 원래 법이 태동했던 나라 권역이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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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초의 법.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규제라는 이 제도 자체가 잘 정비되어 있고, 그 이 재생에너지 산업을 또 일으키기 위해서 혹은 그린 산업들을 일으키기 위해서도 탄소 국경 조정 제도를 도입해서 최초로 어 너네 수출하는데 탄소 저감 노력 충분히 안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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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너 탄소 세금 매길 거야. 정말 재밌는 비관세 장벽을 도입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런 어떤 규제적인 장치를 좀 많이 활용해서 다른 나라들과 전쟁하는데 좀 장벽을 올려 세우는 이런 노력을 하, 그러니까 각국의 모습이 정말 다른 거예요.
그렇죠. 네. 그쵸.
그죠?
예.